공개된 비밀 알아주다. 인복이 많은 사람이 되고 싶다. 상대의 장점을 발견하고 극대화시키는 사람이 되고 싶다. 인복이 많다는 건 정말 좋은 사람들만 골라서 자기 주변에 나타나 준 건 아닌 듯하다. 아마도 그 사람이 좋은 사람 당사자다. 상대의 장점을 발견하고 극대화시키는 좋은 사람. 이 사람들이 내게 어떻게 왔지 하며 복 많다 착각하겠지만 혹여 그 사람이 아니더라도 다른 인복을 발견했을 거다. 영구 없고 틀림이도 없다. 그래서 인복이 많은 당신이야말로 참 좋은 사람. 좋은 만남을 위해 기도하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. 한 사람이 성장하고 깎이고 다듬어진 날에 우리가 만날 수 있길 기대하는 거죠. 어쩌면 그 말은 내가 좋은 사람으로 거듭나는 과정을 희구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 스스로 좋은 사람이 돼야 상대가 나의 장점을 알아보게 되니까요. 좋은 만남이 성사되니까요. 앞으로 만나게 될 사람들도 지금 저와의 만남을 기도하고 있을까요? 그럼 더 나은 제가 되어야겠습니다. 제 곁에 항상 자신은 인복이 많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몇 있었습니다. 이야, 진짜 부러운데? 인복이 많다니 복 중에 복이다. 그런데 그 사람을 알고 지내는 날이 많다 보니 곧장 알게 되었습니다. 그 사람은 인복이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. 당신 자체가 좋은 사람이었어요. 상대의 장점을 더 크게, 더 자주 말하는 좋은 사람 말이에요. 당신을 아는 게 저의 자랑이고 큰 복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로 반응을 보여주신다면 다음 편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